성경은 우리들에게 말해줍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런데 그 죄의 뿌리를 성경은 욕심으로 풀어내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국어 문장에서 쓰는 점층법이 있지 않습니까? 욕심이 잉태한 즉 뭐를 낳고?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어디에 이른다고요? 사망에 이른다라고 점층법으로 우리들에게 설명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누구나 욕심을 가지고 있는데 그 욕심의 센서가 고장나면 결국 죄이고 죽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제가 끌고 다니는 자동차가 비록 경차이래도요, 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좋아서 모든 좌석에 열 시트선이 다 깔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조수석 좌석의 열 시트가 쉽게 열을 잘 내요. 한번 켜놓으면 앉아있는 사람이 뜨거워서 도저히 앉아있지 못할 정도로 그 열선이 계속해서 열이 달아올라가지요. 뜨겁게 달궈지다가 어느 선에서 좀 멈췄으면 좋겠는데 이 센서가 고장나니까 이 엉덩이가 타들어갈 정도로 이 센서가 지칠 줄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지요. 열 센서가 고장이 난 겁니다. 센서가 고장이 나더니 그러다가 어느 날 그만 열 시트 선이 작동하지 않고 그냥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욕심이라고 하는 경계선이 있고요. 브레이크가 걸리지 아니하고 그 경계선을 넘어서면 죄를 낳고 그 죄가 자라면 결국 죽음에 이른다라고 하는 그 단편적인 사실을 이 자동차 열 시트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더라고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의 욕심 중에 우리는 어디에 가장 약할까요? 올해도 분명히 우리들의 약한 부분을 사단은 건드릴 것이고 그 욕심을 우리에게 가지고 와서 분명히 우리들에게 그 욕심을 가지고 우리를 건드릴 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가장 약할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셔야지요. 많은 것이 있겠지만 돈이라고 하는 욕심에 우리는 약하지 아니할까요? 그래서 돈과 관련된 일들에 사단은 올해도 수없이 많이 저와 여러분들을 성전 꼭대기에 세워놓고 시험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우리는 할 수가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고 일하는 모든 것도 돈과 관련되어 있어요.
직업을 가지고 직장을 갖는 것도 돈과 관련되어 있지 않나요? 사업을 하고 장사를 하는 것도 돈과 관련되어 있지 않나요? 일 없이 집에서 노는 것도 사실 돈하고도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부정하면 안 됩니다. 교회도 나름대로 살림을 하기 위해서 돈과 관련되어 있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돈에는 다양한 차이가 있지만 그 돈에 넘어지고요. 그 돈 때문에 상처를 받고요. 그 돈으로 오해하고요. 그 돈으로 오해받고요. 그 돈 때문에 마음도 갈라지게 만들어 놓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돈이라는 것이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돈에 우리는 욕심을 부리기 쉽고요. 가만히 보면 돈 욕심 때문에 죄를 짓는다라고 하는 사실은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부분들이 돈하고 연결되어 있고 모든 관계 속에서도 돈하고 관계되어 있기 때문에 돈 때문에 우리의 죄를 지을 수 있고 그 죄를 통해서 우리는 죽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지요. 여러분, 돈 욕심에 끌려 가다 보면 우리의 신앙이 죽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사단은 많고 많은 꼭대기 중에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데려갔을까요? 절벽도 있고요, 높은 산도 있고요, 높은 곳이 많을 텐데 왜 사단은 하필이면 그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데리고 올라갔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욕심의 경계선에서 믿음의 사람도 넘어뜨릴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그곳에 있는 거지요. 욕심의 경계선에서 믿음의 사람을 넘어뜨리겠다라고 하는 사단의 상징적인 의미가 거기 있는 거예요. 아무리 신앙이 있고 아무리 믿음이 있고 아무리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해도 성전 꼭대기에 데려다 놓고 나를 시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돈 때문에 그 믿음에 의해서 그 욕심, 그 돈으로 인한 욕심 때문에 우리는 떨어질 수 있고 그 떨어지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죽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상징적인 의미를 사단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 많고 많은 꼭대기 중에 성전 꼭대기에 데리고 가서 거기서 때려내어 뛰어내려라 라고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 보셔야 됩니다.
돈의 욕심이라고 하는 경계선을 넘어서면 신앙에서 멀어질 수 있고요. 신앙에서 멀어지면 우리의 신앙은 죽어가고요. 그 죽어감으로 우리는 마치 성전 꼭대기에서 욕심에 떨어져 버리는 그러한 신앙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지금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성전 꼭대기에 올려놓고 사단이 나를 시험해도 예수로 만족하여 욕심으로 인하여 생기는 모든 유혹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올해는 정말 꼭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